어, 제 마음속에 어, 꽉 자리 잡은 지 되게 오래된 찬양인데, 특히 이 요즘 얼마나 여러분들 힘드세요? 이럴 때 요즘 다시 이 찬양이 싹 이렇게 저를 이렇게 탁 두들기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맞지. 나 이 찬양 좋아했지. 주님, 저 이 찬양 너무 어, 주님께 올려드리고 싶어요. 이렇게 그런 찬양입니다. 이 몸에 무슨 소망이 있나, 이 삶에 무슨 희망이 있나, 아무것 의지할 것 없네. 예수의 보혈 그것뿐일세.